캠브리지 대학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한 단어 안에서 글자가 어떤 순서로 배열되어 있는가 하는것은 중요하지 않고 첫 번째와 마지막 글자가 올바른 위치에 있는것이 중요하다고 한다. 나머지 글자들은 완전히 엉망진창 순서로 되어 있을지라도 당신은 아무 문제 없이 이것을 읽을 수 있다. 왜냐하면 인간의 두뇌는 모든 글자를 하나하나 읽는 것이 아니라 단어 하나를 전체로 인식하기 때문이다. 캠브리지 대학의 연구 결과로 잘 알려져 있는 이 문장은 사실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연구한 적이 없으며 처음 이 현상에 대해서 글을 쓴 사람은 그레이엄 롤린스이다. 글자들의 배열이 엉망이지만 우리는 아무 문제 없이 읽을 수 있는데 이런 현상을 단어 우월 효과라고 한다. 그럼 우리들을 동공지진시킬 예시를 한번 보자. 자, 그럼 왜 우리는 재배치된 단어를 정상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것인가? 우리의 뇌는 불변표상을 만들어낸다. 불변표상이란 예를 들면 고양이를 보았을 때 뇌에서 나누어 분석한 뒤 다시 합쳐 형상화시키는 것이다. 사람의 뇌는 보통 세 가지로 구분하는데 그중 글자 인식에 필요한 뇌는 대뇌피질이며 그 중에서도 신피질에서 담당한다. 뇌의 기본 단위를 뉴런이라고 하며 이 뉴런은 신피질을 빽빽하게 채우고 있는데 아무렇게나 퍼져 있는 것이 아니라 총 6개의 계층 구조를 이루고 있다. 단어를 볼 때 눈을 거쳐 시신경을 통해 V1에 도착하여 뇌에 들어온 뒤 계층 구조를 따라 V6까지 올라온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나도 잘 모르겠. 아까 설명했듯이 우리가 처음 보는 외국어를 볼 때 V1을 통하여 글자들을 인지하며 그냥 그림처럼 보인다. 하지만 이 시각 정보는 우리 V6까지 전달되었으나 얘네들도 처음 보는 그림 같은 글자인데 알 턱이 있나. 이 그림들을 합쳐서 의미를 부여하는데 이것이 학습이며 학습은 곧 불변 표상으로 만들어져 단어 하나로 인지하게 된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케임브리지 대학의 연구 결과를 보자. 단어를 자세히 보면 뒤죽박죽이지만 다음 단어를 읽을 때 머릿속에서 정리된 단어를 떠올리게 된다. 이것은 세세한 정보보다 우리가 만들어 놓은 불변 표상이 더욱더 강하기 때문이다. 즉, 자신이 무엇을 볼지 어떻게 인지할지는 자신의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단어 하나를 전체로 인지하게 되는 이유이다.
와, 씨, 존나 신기해.